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동우입니다. 어, 인천에 살고 있고요. 어, 이런 청년 스테이션과 같은 커뮤니티를 좀 자주 다니면서 이런저런 강의도 많이 신청을 하는 편이라 이번 기회에 요 시나리오 수업을 들었습니다. 예. 음, 어떤 이, 이 틀 안에, 틀, 어떤 기준을 두고 그 기준 밖과 안에 좀 이걸 나누는 게 이 자, 이, 자, 이 자체가 무엇이냐 그런 생각을 했고요. 또 이 기준을 어떻게 정하는 것이냐, 이 기준이 무엇이냐, 예, 주로 그런 기준에 대해서 처음에 많이 썼고요. 또 지금은 청년의 날을 맞이해서 구월 십팔일이 청년의 날이었는데 그걸 주제로 어떤 이십, 삼십 대 청년들의 현실이 어떤가. 근데 이제 또 글을 쓰면서 과거에 한 이천 년대 초반에 논스톱이라는 시트콤에 나왔던 그 청년들의 모습과 지금의 청년들의 모습은 비교적 같다라는 이제 뉘앙스로 글을 썼어요. 근데 지금 말하면서 생각해보니까 결국에는 기준이라는 그 처음 주제, 그거하고 계속 맥락이 좀 다 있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지금 듭니다. 네. 예, 그런 영향이 있었고요. 그 불과 이제 어제 제가 선생님께 제출할 때까지만 해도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. 글을 쓰면서 뭔가 막 좀 팍팍 이렇게 좀 사이다 마시는 이렇게 좀 청량감이라고 하죠. 좀 그런 기분이 들지만 막상 쓰면서 나의 생각이 아, 내가 이런 생각을 했구나라는 걸 쓰면서도 깨닫고 또 이거 내가 지난주에 혹은 내가 앞으로 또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 뭐 이런 나름 고민도 하고 또 앞으로 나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런 고민도 좀 했습니다. 확실히 아쉽다는 건 이제 어쨌든 선생님께서 초반에 가르쳐 주신 그 시나리오 수업을 제가 온전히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걸 바탕으로 뭔가 글을 썼다면 어땠을까? 시나리오를 배우러 온 사람이 시나리오를 가르쳐 줬는데 그거를 예습 복습, 뭐 예습은 그렇다 쳐도 복습도 하면서 이렇게 좀 온전히 좀 배우려는 자세가 좀 부족하지 않았느냐, 않았느냐 그런 게 많이 좀 후회가 되죠.
결국에는 두 가지 이야기, 주제는 두 가지인데요. 제가 지금 계속 질문 들으면서도 생각한 게, 하나는 청년의 날, 이게 이십 대, 삼십 대 지금 살아가는 청년들 얘기고, 또 이제 하나는 어떤 기준, 그 기준이라는 건데, 뭐 두 개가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맥락이 다 있다 말씀드렸는데, 굳이 나누자면 저는 청년 아니면은 이제 기준, 그 두 가지인데요. 청년의 날 주제로 쓴 글은 좀 힘을 내라, 좀 관심을 더 가져주셔라, 그런 주제였는데요. 그걸 쓰면서도 사실 저는 오히려 한편으로는 이제 책임을, 젊은 사람들의 책임은 없는가 이런 거죠. 아이엠에프 이후든 전이든 청년들은 항상 일자리가 뭐 부족하고 뭐, 뭐 많이 힘들다, 집값이 요새는 또 올라가고 힘들다 하는데, 그러면 이십, 삼십 대들의 잘못은 없는가? 이들은 과연 항상 보호받아야 할 어떤 약자인가? 그런 글을 한번 써보고 싶어요. 음, 저와 비슷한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. 왜냐면 그냥 이게 사는 게 맞다, 이거 뭐 자연스러운 거 아니냐라고 생각했는데, 한 번쯤은 제가 쓴 그 글을 보고 본인이 맞닥뜨리게 되는 모든 어떤 상황이든 뭐든 간에 한번 생각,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는, 그러니까 제 의견에 동의를 하든 말든 건 자유인데, 한 번쯤은 그래, 나는 지금 이 어떤 틀 안에서 사는 것 같아. 혹은 나도 다른 사람한테 어떤 틀을 얘기하고 또 서로 간에 상호작용하는 것 같아. 약간 뭐 어쨌든 기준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, 예, 좋겠습니다. 어, 알아서 본인이 보고 싶으면 보고 보기 싫으면 안 보셔도 되니까, 다만 이제 보셨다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저와 같은 어떤 뭐 고민을 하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한 번쯤은, 예, 보셨으면, 예, 좋겠습니다. 네. 예, 감사합니다. 작가 김동우였습니다.